안녕하세요. 스마일 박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네, 출근 후에 이제 퇴근했죠. <laughs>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네, 정신이 아직도 없는 것 같아요. 퇴근 후에 아, 이제 저녁 식사하기 전에 잠깐 또 이제 편집을 또 해야 되니까 영상을 예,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이번 주 이제, 이제 명절 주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업무가 너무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입니다. 다크서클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너무 이제 피곤하고 지금 이제 음, 수요일까지 많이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제 영상을 음, 좀 컨디션을 보고 여건이 되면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사드리고 식사하려고 예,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네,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명절 인사도 어, 미리 드릴게요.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 또 명절 기간에 또 부모님께 효도도 하시고 또 가족과 친지들과 행복한 시간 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집에 잠깐 어, 내려갔다 와서 이제 좀 휴식을 취할까 합니다. 네, 그래서 음, 어제 주일 말씀이 어, 너무나 좋아서 사실 나누고 싶은데 어, 우리가 가장 성경에 큰 우리가 행해야 될 실천 계명이 있다면 하나님과 또 형제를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가장 구원자를 믿고 사랑하는 것이 가장 어, 큰 일인 것처럼 반대로 우리가 죄가 있으면 천국에 못 간다고 어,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는데요. 반대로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죄, 그리고 또 메시아가 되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라 했습니다. 네, 이것은 우리 가정에서도 사실 어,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우리를 위해 늘 아낌없이 어, 물질적으로나 또 마음적으로나 늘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챙겨주잖아요. 그런 부모가 같이 있다면 부모와 함께 소통하고 또 연락도 하면서 챙겨주면서 하는 것이 어떤 인, 어, 인간의 도덕적인 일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와 같이 또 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 우리를 위해서 지구를 만들어주시고 또 나를 이렇게 창조해 주시고 우리가 알든 모르든 늘 사랑해 주시는데 부모 같은 하나님을 사랑치 않는 것이 마치 부모를 음, 공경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어, 불효, 우리가 불효하는 그런 자녀라고 얘기하듯이 그와 같은 입장입니다. 그래서 명절 기간에 특히나 하나님과 예수님을 더 찾고 사랑하는 명절이 된다면 더 큰 평화와 축복의 명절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명절 기간 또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또 제가 앞으로는 이제 어, 유튜브 영상도 올리지만 음, 인스타그램에 어, 이제 또 영상도 올리고 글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제 스마일 박으로 또 제가 올리려고 하니까요. 거기에서도 함께 만나고 이제 인스타그램의 장점은 서로 바로바로 카톡을 주고받듯이 말, 어, 소통할 수 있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메시지도 나누고 또 도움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이번 한 주간도 좋은 시간 또 보내시고요. 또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